콜린 모리카와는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지.
오 번 아이언 접었습니다.
자, 언덕을 맞고 흘러 내려왔어요.
어, 네.
오, 공은 홀과 더 가까워지고 있습니다.
좋은데요?
자, 와, 지금 피지에이 투어에서 아이언의 퍼포먼스 기량이 가장 높은 게 콜린 모리카와 선수거든요.
네.
이 십칠 번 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축에 있는 언덕을 바로 넘기게 되면 그 바로 넘어가는 이후에 공이 좌측 흘러갈 수 있게끔 핏아이가 저 깃대 위치라면 이 샷은 저렇게 해야 된다라고 설계를 한 거예요.
들어갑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콜린 모리카와 선수가 최소한 영 점 오 점을 확보합니다.
그렇다면 <laughs> 우승은 결정됐다.
네.
<laughs> 이렇게 봐도 되겠군요.
콜린 모리카와가 영 점 오 점을 확보하면서 아, 이제 라이더컵은 미국으로 갑니다.